천구백구십육에서 구십구 년 잇따라 데뷔한 아이돌 조상 에이치 오 티는 십칠 년 만에 콘서트 이십 주년. 맞았거나 앞뒀거나 신화 갓 기념 앨범 내고 공연 일 세대 아이돌 그룹 에이치 오 티. 엠비씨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은정 기자는 올 하반기 가요계에는 천구백구십 년대의 일 세대 아이돌 그룹 오빠들이 대거 무대로 돌아온다. 십칠 년 만에 재결합해 단독 콘서트를 여는 에이치 오 티부터 올해 데뷔 이십 주년을 맞아 컴백하는 신화, 내년 데뷔 영 주년을 앞두고 기념 프로젝트를 가동한 지오디, god까지 어느덧 삼십 대가 된 팬들에게 더없이 반가운 소식이다. 일 세대 아이돌 그룹의 재등장은 이천십사 년 구 년 만에 다시 뭉친 지오디와 이천십육 년 엠비씨 티비 무한도전을 통해 십육 년 만에 재결 성한 젝스키스 등으로 흐름이 이어졌지만 올 하반기는 마치 천구백구십 년대 말의 추억을 소환하듯 아이돌 조상들의 움직임이 활발하다. 올해 무엇보다 반가운 소식은 흰색 풍선으로 상징되는 에이치 오 티 의 재결합 무대였다. 천구백구십육 년 데뷔해 아이돌 시장 문을 연 에이치 오 티는 이천일 년 해체한 뒤 끊임없이 재결합에 대한 기대가 나왔지만 비로소 지난 이월 무한도전을 통해 서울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완전체 공연을 열어 십칠 년 전 팬들과 눈물의 재회를 했다. 이들은 트레이드 마크인 의상을 입고 춤을 재현하며 전사의 후예와 캔디, We Are the Future, We Are the Future 등을 선보이고 팬송 우리들의 맹세와 너와 나를 들려줘 감동적인 장면을 연출했다. 이후 팬들은 지속적인 공연 요청을 했고 멤버들은 시월 중순 이천일 년 마지막 공연을 한 서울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십칠 년 만에 정식 콘서트를 결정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인 누리꾼들은 딸을 낳으면 에이치 오 티 공연 보러 간다고 얘기했는데 이런 날이 올 줄이. 야, 친구들아 오랜만에 즐겨보자, 만삭의 몸을 이끌고 가야 하나요? 등의 글로 반가움을 나타냈다. 신화 이십 주년 스페셜 앨범 tracklist, 신화컴퍼니 제공. 이 년 뒤인 천구백구십팔 년 에이치 오 티와 같은 소속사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서 데뷔한 신화는 멤버 변동이나 해체 없이 팀을 이은 진정한 최장수 그룹이다.
주황색 풍선, 팬클럽 신화창조로 상징되는 이들은 각기 다른 소속사에서 개별 활동을 하면서도 신화로는 멤버들이 함께 설립한 신화컴퍼니에서 뭉쳐 앨범과 공연 활동을 꾸준히 해왔다. 이들은 오는 이십팔 일 데뷔 이십 주년 스페셜 앨범 하트, 하트를 발매하고 시월 육에서 칠일 서울 올림픽공원 체조경기장에서 이십 주년 기념 공연 하트를 개최한다. 공연이 열리는 체조경기장은 신화가 데뷔 이후 처음으로 콘서트를 연 곳이자 팬들과 특별한 순간을 함께 보낸 장소다. 스페셜 앨범에는 타이틀곡 Kiss Me Like That, Kiss Me Like That을 비롯해 In the Air, In the Air, Rebel, Rebel, Here I Come, Here I Come 등 여섯 트랙을 담았다. 가수 윤미래가 피처링으로 작사가 김이나가 곡 작업에 참여했다. 내년 데뷔 이십 주년 맞는 그룹 갓 사이더스 에이치큐 제공 신화보다 한 해 뒤인 천구백구십구 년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에서 데뷔한 지오디는 다양한 연령대의 팬을 이끌며 국민그룹이란 수식어를 얻었다. 하늘색 풍선으로 상징되는 이들은 윤계상이 이천사 년 팀에서 탈퇴하고 이백오 년 사인 체제로 일곱 집 활동을 한 뒤 해체 선언 없이 개별 활동을 했다. 그러다가 데뷔 십오 주년을 맞은 이천십사 년 재결합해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내년 일월 십삼일 이십 주년 맞는 지오디는 제이티비씨 리얼리티 여행 프로그램 같이 걸을까 가제 출연을 시작으로 하반기 새 앨범을 발표하고 십일월 삼십일부터 십이월 이일 올림픽공원 체조경기장에서 기념 공연을 개최한다. 같이 걸을까?는 멤버들이 스페인 산티아고 순례길을 여행하는 이야기가 담기며 이달 출국해 이 주가량 촬영할 예정이다. 지난해 데뷔 이십 주년 찍고 하반기 신곡 준비 중인 젝스키스, 연합뉴스 자료사진, 이 년 전. 고지용을 제외한 다섯 멤버가 재결합해 활발히 활동 중인 젝스키스도 신곡을 작업 중이다. 이들의 소속사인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양현석 대표 프로듀서는 지난 유월 에스엔에스에 구월에 반드시 신곡 발표. 반드시 대박 곡 약속이라며 젝스키스의 하반기 컴백을 예고했다. 천구백구십칠 년 데뷔해 노란색 풍선으로 상징된 이들은 이십 주년을 맞은 지난해 구월 십팔 년 만에 정규 다섯 집 Another Light, Another Light를 내고 서울 고척 스카이돔을 시작으로 기념 투어를 열었다. 마이엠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십사일 십삼 시 삼십육 분 송고.